초!
오!
초!
초, 초, 초.
<laughs> 오랜만에 또다시 돌아온 슈램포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오목님과 같이 진행하고요. 오늘 오목님 뭐 슈램포배 뭐 역대급 챔피언 아닙니까? 이쪽에서는 챔피언 하시는 어? 저만 뭐 포미생에서는 맨날 꼴등 뭐 이 등 뭐 이렇게만 하시고 음 여기서만 뭐 꼴 어, 음, 네, 여기서 여기서만 최강자?
그, 그. 아. 여기선, 저기요. 로마에 오면, 로마에 오면 로마 법을 따라야 됩니다.
네. 아, 그런 거야?
여기선 제가 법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법을 내려주시죠.
네.
오늘의 룰이 있습니까?
시작하죠.
예, 오늘 룰 추가된 건 없고요. 자, 슈램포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켓몬 종류 이거 좀 빨리빨리 뽑아달라 해가지고 그러면은 빨리빨리 뽑아보죠. 저 먼저 뽑을게요. 짜란! 아, 일반.
일반.
어, 어떻게 알았대?
<gasps> 전설.
오, 찍신. 뭐야? 부럽다. 스타팅.
어?
으아! 스타팅인가?
전설.
엥? 진짜요?
전설 두 개인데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볼래요?
봐봐, 봐봐. 어. 자, 오, 대박. <gasps> 진짜네. 자, 오.
<laughs>
자, 그럼 뽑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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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요. Hello. Where is my 전설?
아, 아, 야, 오, 전설! 오케이.
오!
아, 좋아라.
그럼 저도, 저도 이번에 또 전설?
네, 해봐요. 아, 내가 뽑아줄게. 어, 뭐 나왔어요? 일반? 일반.
스타팅.
아, 스타팅.
<clears throat>
아, 괜찮네. 뭐 스타팅 하나면 좋지. 자, 갑니다. 뿅! 자, 아, 스타팅. 아, 뭐야. 스타팅 조합 뭐냐? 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네. 전설, 전설!
뭐 나왔어? 어?
스타팅.
아, 스타팅. 아, 좋구요.
음.
자, 이거 한번 뒤죽박죽 한번 섞어야겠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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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도 섞어야 되겠구만.
간다, 럭키 가이, 피롱. 야, 전설!
일반. 오!
아하, 전설!
이름 똑같아지는데, 이, 이런.
음, 하세요. 자, 과연 뭐 나왔어?
제발 전설!
어?
스타팅.
스타팅, 스타팅. 자, 저도 한번 다시 돌려서 이거 또 전설 나오면 대박이죠.
<clears throat>
전설 세 개 조합 한번 가볼까? 이렇게, 이렇게, 짜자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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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 뭐야? 어? 뭐야? 저 실수로, 나 실수로 그, 그 더블 클릭하면은 다시 얘네한테 뭉쳐지잖아.
왜요?
내 것까지 뭉쳐졌어. 아유, 다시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아!
자, 갑니다. 마지막 짠! 아, 일반. 아, 투투투네. 자, 투투투. 자, 하세요.
여기서 스타팅만 안 나오면 됩니다.
과연 스타팅?
스타팅. 저기요, 이거 가져가 볼래요?
와, 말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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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필요 없는데? 뭐야?
스타팅 네 개인데요.
아, 스타팅 네 개라고? 와, 스타팅 네 개면 못 뽑으시려고 지금.
예.
와, 왜?
이게 뭐야?
자, 메가진화 뽑아보죠. 메가진화, 메가진카. 자, 갑니다. 뾰롱. 아, 세 개, 메가진. 메가진화 세 개가 제일 낮은 거 아닌가? 잠시만.
저는 이번에 스타팅이 많아서 이거 높은 거 나와야 돼요.
자, 과연 저 스르륵.
제발. 호이! <gasps> 유, 유, 유.
몇 개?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와, 진짜 부럽다. 자, 그러면 레벨 설정기 한번 해보죠.
아싸! 잠깐만요.
<laughs> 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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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아, 그, 저 눈치 빠릅니다만.
아, 아, 저번에, 아, 저번에는 좀 눈치 없었던데.
저거 좀 빨리.
아, 아깝네. 음, 자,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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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저번에 그런 적 있어요? 아유, 뭐지?
자, 하십시오.
용.
자, 갑니다. 자, 스르르르 뿅! 와우! 십! 여기서 플러스만 나오면 된다.
오!
플러스만 나와라. 자, 자, 과연
마이너스 나와라. 어도! <gasps> 십!
십! 어.
십!
자, 어, 어.
뭐지?
그러면 자, 여기서 레벨 조정기.
어, 나 플러스 나와라, 제발.
자, 여기는 이제 그 몇 마리 할 건지. 자, 갑니다. 스르륵. 아, 두 마리. 두 마리. 아, 두 마리 어떻게 보면 좋을 수 있어. 마이너스한테는 좋아. 자,
어우, 플러스 나와라.
자, 과연, 과연? 어?
헐, 여섯 마리.
뭐 나왔어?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나오면 된다. 자, 먼저 뽑으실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요, 아니요. 좀 도박하겠습니다.
누구 먼저?
제발.
자, 하세요.
저 먼저 가겠습니다.
오케이. Go go.
제발. 플러스 나와야 돼. 아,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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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플러스 나와라. 하늘에서 비가 내리네.
근데 한번 그, 거기 한번 열어보실래요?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꿀잼이네.
저 깜짝 놀랐잖아요.
아, 아, 심장 철렁했지? 어, 자.
아, 아, 다시 확인하고. 오케이.
아니야, 넣었어, 넣었어. 자, 과연. 자, 어, 뭐, 뭐야, 뭐야, 뭐 나왔어? <laughs> 설마. <laughs> 자, 갑니다. 짠!
마이너스. 확인해야지. 음, 아, 그래, 두 마리밖에 안 되잖아요. 두 마리, 저 여섯 마리라고요.
아, 좋다. 아래 두 마리면 이득이지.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야, 저거 근데 너무 마이너스 나오는 거 아니냐?
저희 다시 뽑을래요.
아니야, 너 저번에 그랬다가 내가 너만, 너만, 너만 플러스 나왔잖아.
아, 아, 그 대신 핸디캡 하나.
뭔데?
전설 하나 뺄게요.
전설 하나를 빼겠다. 아니야, 전설 하나 더 보는 게 낫지.
아, 그럼 전설 두 개를 빼겠습니다.
<laughs> 어, 아니야, 전설 보는 게 낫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음. 만약에 마이너스, 내가 만약에 또 요번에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그 오목님은 플러스가 나왔다. 그러면 한 번 더 하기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살았다.
저도 자, 갑니다. 저 먼저 뽑을게요. 이번에 짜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플러스예요, 설마?
아니야, 마이너스요. 플러스?
저도 마이너스요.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입니다. 자, 운명이고요. <laughs> 네, 운명입니다. 자, 전설부터 뽑을까? <laughs> 전설부터? 전설 못 뽑으실 거예요?
저요?
네.
뭘 뽑든 간에 아무 의미 없어요.
칠십 레벨이지? 칠십 레벨이면 나 이번 전설 못 뽑지? 어...
전 육십입니다만.
저번에 우리 그거 하기로 하지 않았나? 저번에 라티아스 라티오스 했었으니까 요번에 뭐 하기로 했었던 것 같은데?
뭐더라?
어...
디아루가 펄기아였나?
아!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디아루가 펄기아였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면 내가 디아루가 할래. 내가 디아루가.
아! 제가 디아루가 할래요.
아, 그럼 내가 펄기아 할래? 응, 나의 이름.
좋습니다.
아, 좋아. 나 펄기아 되게 좋아하거든.
네?
나 펄기아 되게 좋아해.
그럼 펄기아 할래요.
아, 내가 펄기아 할 거야. 내가 먼저 했어. 자, 이미 이미 선택 완료.
음.
자, 스르륵. 오케이. 자, 저 이미 골랐습니다. 펄기아. 자, 그 다음 하시죠. 자, 디아루가.
아, 나와라 육십 레벨짜리.
뭐 디아루가 크게 커서 좋아. <laughs> 육십 레벨.
포토!
<laughs> 어, 커서 좋겠네.
아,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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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라고요? 아!
자, 어떤 거 뽑으실래요 이번에? 이번에 어떤 거? 음, 어떤 거 뽑을까?
어,
어, 어, 뭐가 좋을까 이번엔?
저는
어,
레지기가스.
레지기가스? 아, 레지기가스 좀 그렇지 않나?
레지기가스.
레지기가스는 좀 그렇고 다른 거 하자.
어?
레지기가스 여기 너무 모델링 안 이쁘더라고. 포켓몬 모드에 있는 거 말고.
아, 그럼 뭐가 있을까?
어, 어, 쉐이미 어때? 쉐이미. 쉐이미 어때? 쉐이미?
음, 뭔가 약해 보이는데.
쉐이미 풀타입이고 되게 멋있어. 멋있나? 아니, 나 그럼 나 기라티나 가져갈래? 그러면 나 기라티나? 어떻게 하실래요?
아니면, 음, 크레세리아?
어, 크레세리아? 오, 걔도 괜찮지.
네.
걔 환상이었나? 걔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네.
아, 그러면 일단 뭐 저희는 환상도 그 넣기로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께서 환상 오해 없으시게. 자, 크레세리아. 크레세리아가 환상이었나? 어, 아, 그래요?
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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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인 것 같네? 아닌가? 여러분들 환상 맞죠? 어, 환상 맞을걸요?
마, 맞겠죠?
자, 그러면 저는 기라티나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뾰롱!
<laughs> 멋있지?
오.
멋있지?
그럼 제 크레세리아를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멋있지? 아, 보여주시죠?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오리예요?
이거,
어, 아, 오리인 것 같은데?
이거 백조 그거. 아!
야, 에스퍼였나?
아! 이게 뭐야?
아유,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자, 그러면 하세요.
잉.
이번엔 뭐 먼저 소환하시죠. 나 일단 전설 다 골랐고. 자,
하, 저 어차피 나머지 다 스타팅인데요.
음, 아, 그래? <laughs> 그럼 뭐 <laughs> 먼저 선택하세요. 이거 기회 드릴게. 먼저 선택하는 기회도 있으면 좋지, 그치? 어?
어, 그, 그, 그렇죠.
<laughs> 아, 리자, 아, 리자몽.
그럼 리자몽! 일단 리자몽은 기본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리자몽 가져가면 나 그러면은 어, 나 대짱이 가져갈게. 어, 대짱이.
아!
<laughs> 자, 대짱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스퍼트. 난 두 마리를 낮춰야 되니까 스타팅으로 낮춰야겠다. 짜란! 오케이, 대짱이.
채.
자, 하세요.
그러면, 오, 멋있다.
근데 너무 안 좋은데? 기술, 기술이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잠시만. 이게 기술이야?
뭐길래요?
아니야, 말, 말해줄 수 없지. 이거 말하면 안 되잖아. 자, 하세요, 하세요.
제법이구만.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그럼 저는,
네.
하나는 거북왕.
거북왕. 아, 거북왕 가져갔어야 되는데. 거북왕.
흐흐흐.
그러면 나 요번에 나무킹 가져갈까요, 여러분들? 아니면은 이상의 꽃 가져갈까? 어... 사실 육 세대 포켓몬이 좀 애매하게 그래가지고 가져가기가 되게 애매해.
별로 안 좋아요.
어, 되게 여기선 안 좋더라고.
이상하게. 그쵸?
어... 뭐가 좋을까? 어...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 뭐, 뭐가 좋을까? 나 그러면 요번에는 어, 육 세대, 칠 세대 포켓몬 한번 가져가 볼까? 자, 어... 아니야, 저번에, 저번에 내가 칠 세대 한 마리 가져갔다가 졌었던 걸로 기억나거든? 어, 그러니까.
어, 열, 제법이구먼.
그러면 저는 요번에, 어... <laughs> 어, 저 그러면은 걔 누구냐? 이상의 꽃 가져갈게요. 이상의 꽃. 자, 네, 이상의 꽃 가져갈게요.
이상의 꽃?
자, 하세요.
음. 아, 풀타입 하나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스르륵. 와, 말도 안 돼. 야, 기술. 기술 배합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기술 배합인데, 이거?
오, 설마 여기서 이길 수 있을, 어? 에이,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순 없어. 이게, 아, 나 이거 되게 애매한데. 자, 하세요.
예, 그러면 저는요, 나무킹!
네. 나무킹.
네, 풀타입이 하나 필요합니다.
나무킹. 어, 풀타입. 자, 그러면은 저는 요번에, 어, 이제 일반 포켓몬인데, 일반 포켓몬 누구 가져갈까요, 여러분들? 어, 누구 가져갈까요? 어, 누구 가져가는 게 좋을라나?
실쿤!
<laughs> 아니, 아이, 말도 안 되는 실꾼 하지 마시고. 자,
어이, 어이.
허허, 개템보송? <laughs> 어, 뭐가 좋을까? 음, 여기에 화강, 화강돌 있으면 화강돌 가져가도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여러분들 뭐 가져갈까요? 뭐 가져갈 만한 거 있을까요? 일반? 일반 중에, 일반 중에. 일반 중에 괜찮은 거 지금 생방송 중이라서 또 어, 여러분들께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메타그로스 가져가자고. 메타그로스는 여기 근데 메가진화가 없어요. 메가진화가 없어서 별로 데려가고 싶지 않은 포켓몬 중 한 마리입니다. 어, 어, 리자드. 리자드는 다른 애예요. 여러분들 스타팅이에요. 어, 메타그로스, 한카리아스, 망나뇽, 번치코.
맞습니다.
망나뇽이 되게 많아. 아, 팬텀. 팬텀.
어, 팬텀.
팬텀도 괜찮지. 어, 그러면 일단은 아, 어떡하지? 아, 되게 잘못 선택하면 이거 한 번에 망하는 거라서. 아, 이거 상성 생각해야 되는데.
음.
음. 그러면 저는 요번에 팬텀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팬텀 가져갔다 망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자, 스르륵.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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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소환했다. 육십이 아니지, 칠십. 자, 하세요. 누구 가져가실래요?
어차피 스타팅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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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하세요.
그럼 저는 엠페르트.
네. 엠페르트.
네.
오호, 엠페르트.
타입의 다양성을 주었습니다.
요. 아, 근데 이게 기술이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음.
난 기술이라도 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저는 요번에 또 누구 가져갈까요?
저는 다 가져갔어요.
요번에, 아, 그래요? 어, 불타입 하나만 가져가자.
네.
여기서 불타입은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불타입이 없어, 불타입. 불타입 좀 가져가야 돼. 불타입. 불타입 누구 가져가지?
불타입이면
어...
마그마그.
마, 마그, 마그? 어... 누구 가져갈까요?
뭐가 좋을까요?
음, 뭐가 좋을까요? 일단 여기서는 메타몽이 되게 안 좋더라고.
내 앞에 있던 사람.
그치? <laughs> 메타몽 몸통 박치기밖에 없지 않았나?
아, 맞아요.
저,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음... 여러분들 불타입 중에 하나만 주세요. 네, 불타입, 불타입, 불타입. 루카리오 막 그런 거 말고. 네, 여기 메가진화 있습니다. 메가진화, 팬텀 메가진화 있어요. 어, 팬텀 일부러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음. 자, 어... 불타입으로 좀 하나만 추천 좀 해주세요. 불카, 불카모스. 불카모스.
<laughs>
아, 불카모스 말도 안 되는데. 어, 코터스, 마그마번, 윈디, 마그마번. 어, 헬가?
어, 윈디, 윈디.
아, 헬가 여기 그거 있나? 잠시만. 근데 헬가가 불타입이야? 악타입 아니야? 잠깐만.
헬가가 여기에 그 메가진화가 있나? 어? 헬가 메가진화 있네?
오!
아니 아니 아니야. 근데 헬가는 아닌 것 같아. 음, 폭타, 파이어로, 윈디. 윈디가 근데 메가진화가 있나요? 여러분들? 윈, 윈디 메가진화 있나? 자, 어?
없어라.
아, 없다. 아,
휴, 다행이구만.
윈디 가져갈까요? 윈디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하, 헬가? 잠만, 헬가가 의외로 많이 나오는데? 헬가가 여러분 불타입 아니잖아요. 헬가 불타입이야? 잠만 보자. 헬가가 불타입인가? 어, 불타입이네.
확인해봐요.
아, 불타입이었네.
오!
잠만, 내가 왜 이거 몰랐지? 메가 헬가가 되면은 뭐가 되는 건가요, 여러분들? 메가 헬가 되면은 타입이 바뀔 텐데 뭐가, 뭐가 되는 거지? 잠시만요. 메가 헬가 되면은 타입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악불. 아, 그러면 여러분들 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헬가!
오, 에그.
헬가! 다 선택하셨어요?
네, 전 다 했죠.
오케이. 자, 헬가까지 마지막 깔끔.
스타팅밖에 없.
하, 근데 이거 기술이 너무 말도 안 되는데요. <laughs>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자, 그러면 이제 기술 그 뭐지? 메가진화 하는 거 선택해 봅시다. 자, 저는 일단 헬가 하나 가져가도록 할게요. 메가진화. 자, 메가진화로 자, 일단 헬가 하나. 자, 헬가 하나랑,
전 메가 진화가 여섯 개여서. <laughs>
아이, 부럽구만. 자, 팬텀. 어, 자, 팬텀 기다려봐. 팬텀. 자, 팬텀이 갱갈, 갱갈. 자, 팬텀이랑 그 다음에 이상의 꽃 가져갈까요? 대짱이 가져갈까요?
어, 여기 엠페리트 메가진화 없, 없구나.
어... <laughs> 원래 메가진화 없는데 엠페리트는 사 세대여서
아,
그 아마 있는 게 이 세대 애들 있을걸요? 리메이크가 된 버전 일, 일 세대랑 이 세대만 지금 현재 메가진화 있을 거예요, 아마도.
어, 그렇구먼. 어, 그럼 나 기껏 해봤자 두 마리밖에 안 돼.
그러면 네.
아, 세 마리밖에 안 되는데, 메가진화.
아, 그럼 뭐 나도 세 마리밖에 안 되는데? 나 누구 가져가야 되지?
똑같잖아.
아, 근데 기술이 이상의 꽃이 그나마 낫단 말이지. 그러면 이상, 이상의 꽃을 여러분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꽃 메가진화.
전 준비 끝!
네. 준비 끝? 벌써?
끝!
빨라.
으으어.
자, 헬가한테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팬텀. 헬가 메가진화는 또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어, 이거 챙기시고, 자, 갑시다. 오늘의 대결 전장. 오늘은 딱히 안 바뀌었어요. <laughs> 오늘은 안 바뀌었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됐습니다. 아, 이번에 조금 불안한데 레벨 차가 너무 커서.
음, 아, 근데 나 상성 되게 애매하게 가져왔어, 오늘.
자, 일단 기술을 좀 보고 시작하죠. 나 기술 애들 좀 봐야겠어. 자, 펄기아, 어, 자, 기라티나. 음, 하, 기다려봐. 이러면은 배짱이. 자, 오케이.
어디 보자.
준비됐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말도 안 되는데? 오, 뭐야, 반짝거려.
흐흐흐.
자, 이러면은 하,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오늘 이길 수 있습니까?
됐습니다. 살짝 자신 없어요. 레벨 차가 너무 커서.
음, <laughs> 아, 뭐.
하지만 이기겠습니다.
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 근데 내가, <laughs> 내가 졸리는데. 자, 어, 그러면 부금은, 어, 이걸로 갑시다.
들어오시죠.
자, 먼저 갑니다. 나라 기라티나. 어, 뭐야? 기라티나야?
똑똑똑.
자, 아유, 얏, 얏.
라티나야. 아유, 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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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나는 그레세리아!
자, 크레세리아 죽어라 섀도우 다이브.
오!
자, 오케이.
안 돼! 잠깐만!
자, 죽어라 섀도우 다이브.
어? 베어가르기!
자, 오케이.
그...
자, 병상천병.
아!
<laughs> 자, 다음 포켓몬 내보시죠.
그럼 디아루가다!
자, 디아루가 섀도우 다이브.
잠깐만.
<laughs> 포켓몬 교체를 해드리죠.
어?
나라 펄기아.
어?
자, 내보시죠.
아이, 다, 당황했다. 이, 리자몽!
아, 리자몽 하이드로 버프 있는데 멍청하시게.
어?
아유, 챔피언 자리 저 주실라는 거죠? 고마워요.
에페리트! 이, 이게 뭐야?
자, 파동탄! 자, 파동탄! 그렇지!
어?
<laughs> 준비됐습니까? 다음 포켓몬 내보시죠.
다음은, 으, 나무킹!
자, 나무킹이라고요? 자, 파동탄! 자, 파동탄!
메가드레인! 메가드레인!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리프블레이드!
설마 지는 거 아니지? 벌기 안 돼!
아!
벌기 안 돼! 자, 다음 소환해보시죠. 자, 거북왕!
그래.
자,
껍질에 숨자. 응, 숨어.
자, 파동탄!
껍질에 숨기! 껍질에 숨기!
파동탄! 다음 포켓몬 내보시죠.
말도 안 돼.
<laughs>
접니다. 아! 야!
뭐야?
야!
아유, 끝났어요? 뭐야? 아유, 펄기아와 기라티나 한 방에 이건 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레벨 차가 너무 컸습니다.
여러분들 챔피언 자리 이거 뭐 껌이네요 뭐. <laughs> 아유.
레벨 차가 너무 컸단 말이에요. 으, 진짜.
아유, 이거 뭐, 이거 껌인데 껌?
아!
완전? 그 질겅질겅 씹는 껌인가요?
저기요.
<laughs> 예, 왜요?
저기요.
네.
레벨 차라고요, 레벨 차.
아, 아, 그러면은 일로 오세요. 자, 이제 또 치료하고, 뭐 저번에는 뭐, 어, 내가 언제는 내가 이겨가지고 뭐 그랬는데. 자, 일단 치료하시고 세 마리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마리 배틀.
지옥적이다.
흠. 아유, 그러면은 난 누구누구 내려갈까나. 어, 자, 그러면 저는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좋아. 해가 메가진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짜란!
어딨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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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gasps> 우와.
되게 멋있지?
오.
나 이거 처음 봐, 나도. 어, 뭐야, 왜, 왜 공격해, 쟤?
아!
쟤 왜 공격하냐?
구구, 구구가 날, 내가 만만하나 봐.
<laughs> 아유, 챔피언 자리 너무 쉽게 내려와가지고 너무 쉽게 이겼다고, 너무 쉽게 졌다고 막, 어? 음, 때리는 것 같은데?
저기요.
네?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뭐, <laughs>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 음. 자, 오시죠?
저, 저,
자, 저번, 아니, 왜, 왜 자신을 때려?
이하루가! 아!
자, 제가 먼저 선할까요?
이하루가!
오, 나라! 어, 잠만. 해가야? 해가야? 아유, 됐다. 자, 여기 근처에다 소환해야지. 나라 해가! 오, 뭐야?
오! 오!
어!
<gasps> 설마! 에이, 설마.
잠만. 해가야?
설마 또 이렇게 되겠, 설마 또 이렇게 되겠.
아, 그 해가는 원래 사실 모델링 보여주는 용이었고. 나라 기라티나!
어.
자, 내보시죠. 자, 아유.
아우제!
자, 섀도우 다이브!
메탈크로우!
자, 병상천병!
메탈크로우!
자, 병상천병! 자, 한 번 더 섀도우 다이브!
라스트 캐논! 아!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선해보시죠. 그 다음. 자,
나무킹!
나무킹 섀도우 다이브!
리프 블레이드!
아유, 병상천병 쓸래? 자, 대지, 뭐야, 얘 공격을 안 해.
더블 찹!
자, 어, 뭐야. 자, 이 친구가 지금 깨어나지는 않는데, 자, 가까이 가서 대제 힘!
오! 어?
자, 나와라, 펄기야! 자, 아니, 아니.
당황하셨구만. 더블 찹! 더블 찹!
오케이!
어?
자, 그 다음 내보시죠. 잠시만, 이거 큰일 났는데?
리자몽!
자, 하이드로 펌프! 아유, 아유, 아유,
말도 안 돼. 야, 그, 거짓말. 걔 내봐요.
아유, 네?
살아있나?
자,
살아있나 내봐요.
짜란.
내가 죽일 거야.
<laughs> 하이드로 펌프!
야, 야, 내가 죽일 거야.
야, 죽여! 야, 오기 죽여! <laughs> 아유, 여기 오늘 그, 제가 단두대를 준비를 안 했는데, 이거 처형식을 준비를 안 했는데, 일로 오세요.
아!
자, 자, 여기, 여기 처형식 준비해 드릴게요.
이건 말도 안 돼.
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건 말도 안 돼.
야, 내가 몇 회, 몇 회차 만에 이렇게 이기냐, 여러분들.
이건 말도 안 되다고.
아, 내가 상성, 어, 상성 문제 때문에 졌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말도 안 돼.
자,
내가 질 리가 없어.
제가 요번에는 이렇게 해드릴게요.
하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드릴까? 자, 어요. 자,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에이.
자, 여기 깨드리고, 거기, 거기, 거기 깨요. 제가, 제가 내려드릴 거예요. 아, 아, <laughs> 아유, 아유, 미안해요.
아, 저기요.
일로 오세요. 자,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슈램포베, 아니, 저기, 왜 떨어지세요? 슈램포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조합으로 또 해볼지 여러분들께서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슈램포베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쓰세요. 여기 쓰세요. 빨리. 자, 쓰세요. 자, 오늘의 처형식. 자, 들어갑니다.
저기요.
처형식. 네?
요거, 요거 여기 맨 끝으로 보내주세요.
몰려. 어? 맨 끝으로 보여.
봐봐요. 잠시만요.
네? 어떻게?
여기다가 문 닫으세요. 여기 빨간색 게.
아, 여기다가?
여기.
어?
네.
자, <laughs> 준비되셨나요? 안녕히 가시죠.
잠깐만요.
왜요?
아니요. 됐습니다.
잘 가세요.
아!
<laughs> 잘 가라 멍청아, 내가 이겼지로.
그건 말도 안 돼.
오랜만에 여러분들 슈램포베 처음으로 이겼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에, 안녕. 자, 일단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린 메가진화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팬텀 메가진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유, 뭐 팬텀은 뭐 활약도 안 하고 이겨버렸네. 아유, 어묵님 너무 쉽게 이겨.
내가 이겨.
랄랄랄랄랄랄랄라. 여러분들 너무 쉽게 이겨가지고.
저기요.
예? 왜요? 왜요?
아닙니다. 사실 져서 할 말이 없어요.
아유, 그러면 저도 여러분들 이만 빠빠이 하도록 하죠. 자, 빠빠이 해볼까요? 아, 야, 야, 아유, 이, 이긴다고요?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오, 오, 자, 야, 잘해, 잘해.
으, 아파, 아파.
<laughs> 자, 씨 뿌리기, 씨 뿌리기, 씨 뿌리기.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죽여! 야, 죽여. 야, 뭐야, 왜 얘네들끼리 싸우냐? 잠시만, 얘네들끼리 싸우는데? 자, 그러면 안녕!
이거, 이거 애들 관리를 못하는구먼.
안녕!